응?
아빠 뭔가 아니야.
아빠가 안 일어나?
네.
아빠가 왜 안 일어날까?
응?
뭐 화질이 왜 이래?
응.
<laughs> 아빠 놔둬. 아빠 버리고 놀러 갈까?
응.
소희 맛있어요?
응. 엄마, 엄마, 이거 귀여워져.
어?
우리 너무 무서워.
무서웠다 흔들려서?
응.
소희야.
아빠, 아빠.
소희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응, 타요다.
타요? 맞아.
빨리 와.
빨리 와. 여기서 우리, 우리 밥 먹으러 갈 건데?
응.
자기 소희 저기서 놀고 있나 봐. 소희야, 아빠 차 빼고. 맛있겠다.
음,
맛있어.
나 이런 닭백숙 너무 좋아.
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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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아, 예뻐.
오빠, 오빠, 오빠.
됐어? 응, 살짝. <laughs> 귀여워. 야채.
이거야.
알았어.
이거 먹어.
이것도 안 먹어?
응.
먹지 마, 소희야. 그럼 먹지 마. 엄마가 먹, 엄마가 먹을게. 먹지 마. 먹지 마. 엄마가 이따 먹으라 따라놓은 거야. 응. 소희 먹어볼 거야? 소희 뭐 하고 싶은데? 엄마한테 얘기해. 먹기 싫어?
소희야, 상어 옆에서.
너 지금 내 손 보여서 지금 뒤로 당긴 거지? 어. 그래놓고 이제 창 잡은 거지? 내 손 잘리게 안 보이게 하려고.
여기, 소희 봐봐. 이것도 물고기? 소희 여기 엄청 크다.
아빠, 사랑해 봐나.
어? 사람이 많아?
사람이 많아. 자기 여기 다람쥐 사나 봐.
그래?
여기 위에.
그래, 사람.
다람쥐가 안 보이는데? 저건 모형이야?
어?
쟤네 모형이야?
모형 같은데?
모형이야? 자는 거야?
아, 못생겼다, 얼굴이. 영화 속에서 나오던 상어는 얼굴이 좀 잘생겼던데. 네, 상어 밥들이 좀 많다, 자기야.
얘 상어 아니야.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애들로 넣어놨을 거야.
아무리 봐도 상어 밥들인데.
아니야.
나 옆에 바꿔 있구나.
어.
깜짝이야.
뭐야, 왜 못 내려와?
일 아쿠아리움에 와서 미끄럼틀 타고 올라가다니.
또 가?
아빠가 못하네.
우와. 무민. 이거 무민이야, 무민. 우와. 무민이 안 왔어.
아, 그 사진 찍는 거야? 사진 찍어달라고? 아빠 화장실 간대. 에? 소희야, 여기 가볼까? 우와, 뭐예요? 어, 소희야, 만지면 안 된대. <laughs> 만지면 안 된대.
이거 뭐야?
이거 무민 집인가 봐. 여기 오고 싶어서 빨리 가자 그랬구만. 응? 어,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소품은.
이거 뭐야?
어, 나무 장작.
장미가?
어, 장작.
장미가? 참 너무 좋아.
어, 추워. <laughs> 춥다고 촬영 도와주는 거.
엄마, 맞아.
응?
이거 참,
괴물이야? 그러게, 괴물처럼 생겼네.
제목 묻었어.
괴물 무서워? 그럼 절로 갈까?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여기 들어가지는 못하네. 여기 풀장이다.
어, 힘을 포도.
어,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소희 들어갈 수 있어, 혼자? 엄마 도와줄까? <laughs>
어? 들었어?
뭐라고 했는데?
엄마가 좋대.
엄마가 좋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여기 예쁘다.
아빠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뭐야, 엄마가 좋다며.
우리 스타일은 이렇게 사람 없는 게 맞나 봐, 자기야.
우와. 맞아. 아, 저기 이 층은 다른 데인가 봐.
저안 먹어. 먹어줘.
뭐라고? 해줘.
바다는 나는 후야. 니네 아빠야. 니네 엄마야.
<laughs>
눈은
너는? 너는 바다지? 지.
눈은 바다지. 응, 바다. 바다는 나는 후야.
하나.
니네 엄마야. 니네 니네 아빠야. 눈은 음, 눈, 나는 바다.
귀여워.